당신을 가로막던 장애물들이 신기할 정도로 쉽게 해결되거나 오히려 그것이 당신에게 더 큰 기회가 되는 전화위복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. 이 모든 과정은 당신의 이성적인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당신이 당신의 내면에서 창조한 그 강력한 생각의 자력은 외부 세계의 모든 원자들을 재배열하여 당신의 생각과 일치하는 물질적 형태로 나타나도록 강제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생각이 물질화되는 순간입니다. 이것이 바로 제가 생각하라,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말 속에 담아두었던 진정한 연금술의 비밀입니다. 나의 소중한 친구여, 이제 당신은 더 이상 막연한 몽상가가 아닙니다. 당신은 당신의 생각을 의식적으로 재련하고 담금질하며 조각하여 당신이 원하는 그 어떤 현실도 창조해낼 수 있는 위대한 연금술사입니다. 당신의 손에는 이미 모든 것이 주어져 있습니다. 당신의 마음속에는 이미 당신이 원하는 모든 부와 성공의 씨앗이 잠들어 있습니다. 오늘 밤 그 씨앗 중 가장 크고 빛나는 하나를 선택하십시오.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연금술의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하십시오. 당신의 막연한 생각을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불타는 소망으로 바꾸는 작업을 시작하십시오. 그것을 종이에 적고 당신이 그것을 왜 원하는지, 그리고 그것을 위해 무엇을 내놓을 것인지를 명확히 하십시오. 그 첫 번째 단계야말로 당신의 삶을 납에서 황금으로 바꾸는 가장 위대하고도 신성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. 당신의 위대한 창조를 저 나폴레온 힐이 시간을 넘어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당신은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.